on me now Yeah. i I don't even know when we became this way. Now you're acting so different than when back when we had it easy. Now you don't believe me when I say I'll change. But how can I lose you now? Whoa, oh, oh, the silence is way too loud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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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use I not be okay without you, every keep loving 동그라면 원래 안 어울리나 보다 나 동그랗다고 하는 거야 지금? 그래서 부럽다 이거지 넌 동그란 얼굴형 이쁘다 아 보인다 근데 한 마리씩 해 먹어도 될까? 작다

아 근데 그 다음에 진짜 온몸이 아팠어. 니한입먹으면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 네. <목소리가> 네. 돼. <목소리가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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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> 귀여운데 오늘의 오티디 이건 이제 제 겁니다 안믿을 음~ 하업 그래. 족배기 하는 이잖아! 아, 짜증나, 진짜. 진짜 <laughs> 뭐 될걸 그래. 진짜. 와, 다나가는차들 <laughs> 나갈까? 저렇 <laughs> <laughs> 빨리 <티실> <목소리나> 조 <맞아요. 웃음> <laughs> <어디에> 와. 맞아. 안녕하세요? 저또 왔어요. 어지러저또 왔어요. 아니, 여기 올라가보면 안 돼? 아, 뭐나 그런가 봐.

여기 서봐 그냥 다총 하나, 둘, 셋. 흔들면 안 돼. 흔들면 안 되는 거야? 어. 그 가만 히 있어야 돼. 어. 어. 흔들면 안돼 원래. 아. 흔들지 말래. 지금 알려줘. 흔들고 알려줘. 제일 빨리 알려줬어 지금. <웃음> <웃음> 아, 그럼 안녕. 깨진 거야? 액정 깨진 네. 거야? 필름. 음.